이 다음에 크면 뭐가 될 거니? 클, 나카에, 요시오, 그린, 부에노, 노리코. 키키야, 이 다음에 크면 뭐가 될 거니? 이 다음에 크면 우리야, 이 다음에 크면 뭐가 될 거니? 나 하늘 훨훨 날고 싶으니까 신나게 하늘 나는 비행기 조종사. 멋지다! 돼지야, 이 다음에 크면 뭐가 될 거니? 나는 먹는 걸 좋아하니까 케이크 시컷 먹을 수 있는 빵집 주인. 멋지다. 강아지야, 이 다음에 크면 뭐가 될 거니? 난 노래를 좋아하니까 예쁘고 인기 많은 가수. 멋지다. 맞아야, 이 다음에 그 뭐가 될 거니? 나는 머리에 관심이 많으니까 머리를 잘 손질하는 미용사. 멋지다. 코끼리야, 이 다음에 크면 뭐가 될 거니? 나 물놀이를 좋아하니까 불 끄고 안전을 지키는 소방관. 멋지다. 키키야, 이제 생각했니? 난 이제 이가 튼튼하니까. 이히히히. 키키야, 너는 너무 작아서 할 수 있는 게 없지? 아, 얘들은 놀리지 마. 너 이 좀 봐. 나는 아픈 이를 낫게 하는 치과 의사가 될 거야. 멋지다. 으, 치, 아! 치. 나는 키키를 도와주는 간호사가 될 거야. 굿!